안녕하세요. 쇠똥구리 농부예요. 지금 여기 호두나무하고 두릅이 같이 <laughs> 붙었어요. 여기는 제가 두릅을 안 심었는데 자연으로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자랐네요. 지금 두릅은 여기가 제일 우량적으로 컸어요. 지금 저 밑에도 많이 컸는데 이상하게 저 밑에는 잘 자라지 못하네요. 햇빛 풀 때문에 그런지 여기하고 틀려요. 여기는 이게 확 자라는데 저 아래는 이게 맥을 못 추네요. 이게 다 두릅밭인데 그래도 이 사이사이에 풀들이 이렇게 자랐네요. 이거 저거 전부 다 낫으로 잘라줘야 되는데 중간중간 아, 마음같이 안 되네요. 예. <laughs> 아, 여, 여기처럼만 그, 이게 길 모퉁이가 이게 잘 되네요. 두릅이. 이렇게 쫙 이제 봄에 이제 오래 지나면 여기서 이제 한 상당히 많이 번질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호두나무하고 붙어가지고 위치 선정을 아주 잘못했어요, 제가. 막 계획을 이상하게 해가지고. 네, 또 올려드리겠습니다. 예.